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사우디에 살았었던 한국인들 만나서 같이 놀려고 해요. 어, 뭐야? 아, 시작구나. 이제 제 윗집에 사는 한국인 가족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한 명은 이미 대학 다니고 있고 한 명은 아직 여기 사우디에서 고등학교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대학, 대학교 다니는 애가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그 친구가 태국 음식을 먹어보고 싶대서 지금 가려고요.
All right, thank you so much. It's fine to lean on me.
제, 쟁이가 해줄 거야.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좋네, 얘가.
오빠 못한 거 아니야?
나 브이로그 하잖아.
형이 thank you thank you.
야.
여기 티야.
영상이야?
응.
나 지금 음식하기 다 찍어?
소리야.
유독 이상하게 보이면서 계속 신경이 글로 가서 또 보고 싶어. 아, 그래서 다시 눈을 이렇게 떠서.
음, 귀여워. 지금은 이제 다란몰 가려고요. 예.
한번 틀어줘.
안 무서워.
제일 아니 못 재고 안
يعني اتحاد آخر بعد التوقف.
나 원래 네 시에 자.
아, 그래? 뭐야?
구급차 무료야? 모르겠어. 한번.
그래? 아, 왜냐면 아부다비 구급차 무료.
여기에서 다란타와 어, 야, 대박.
그래서 뭐 그 양념도 카신 다 있고.
어. 그거 보는 거 그 솔로지요?
한국말.
너무 신기해.
عن هجرة الأطباء النفسيين، تتحدث عن مئات الأطباء.
그래, 미안.
다 알아.
다 알아?
이미 다 알고 있었어.
왜 이 조심해라 그냥.
아니, 영상 분량이 너무 짧은 거 있죠? 그래서 그냥 다른 거라도 뭐 좀 같이 찍어서 올릴게요. 이제 애들이랑 놀고 그 다음 날인데요. 아빠가 푸켓에서 그 태국 식당에서 덕누들을 싸오셨어요. 물론 어제 먹긴 했지만 여긴 진짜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을 정도의 맛이어서 맛있게 먹을게요. 그래서 이거는 우선 저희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고추. 근데 저는 잘 먹진 않지만 그래도 아이씨, 아, 흘렸구나. 이렇게 이걸 넣고 어떻게 주면 맛있겠다. 비주얼은 대충 이렇고요. 네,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저녁을.
딸이 어디 도넛 사고 와?
그러니까 아빠 도넛 좋아하잖아, 여기 있는 거.
어? 다른 거는?
응, 괜찮아.
치킨 두 개.
응. 우선 파인애플 음료수랑 치킨 두 조각이랑 스파게티를 먹어볼게요. 약간 파인애플 주스에서 그 파인애플 캔에 있는 그 몸에 안 좋은 음료수 있잖아요. 그거 맞나요?
남편에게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지금의 부인과 아이를 가질 생각이 있으십니까?
나한테 형이라고 그러지도 마. 난 너한테 동생 필요 없으니까.
그 뒤늦게 그 역할에 나중에 오디션을 봐가지고 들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만나게